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렇게 제가 직접 말하면서 소개하는 영상은 처음인데요. 오늘은 공부하면서 저에게 많은 도움을 준 공부 효율을 높여주는 제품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처음으로 이렇게 정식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서 약간 부끄럽기도 한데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에게 맞는 꿀템 찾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아, 대부분의 제품들이 다 제 브이로그에서도 등장했었는데 가장 먼저 소개할 제품은 이 스프링 공책들이에요. 어, 제 브이로그를 보신 분들이라면 익숙하실 수도 있는데 어, 이거는 일반 노트가 아니랍니다. 어, 보기에는 단순한 스프링 노트 같지만 이렇게 한 장씩 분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분리가 돼요. 어, 저는 다이소에서 작년에 이거 두 개를 구입했었는데 어, 공시 공부하는 동안에 되게 다양한 방법으로 잘 썼거든요. 잠깐 이걸 빼두고 아, 이천이십오 년 영단어 책을 전 따로 사지는 않았고 여기에 이렇게 보카 강의를 들으면서 단어를 일 회독을 했었습니다. 근데 강의에서는 어근별로 어음별로 이렇게 피피티로 띄워두고 알려주셔가지고 저는 강의를 보면서 그 단어를 여기 노트에다가 받아 적었어요. 어, 어쨌든 이렇게 영어 단어 외우는 용으로도 썼고 교육학 기본 강의를 들을 때도 이 노트를 사용했습니다. 작년에 가을에 변민재쌤 기본 개념 강의를 들었었는데 변민재쌤은 기본 강의든 요약 강의든 교재 내용을 피피티로 띄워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기본 강의를 들으면서 피피티에 굵은 글씨로 강조되어 있는 내용들이나 중요한 내용들, 그런 것들 위주로 여기에 수기로 적었습니다. 그래서 한 강 듣는데 배속해서 들어도 막 두 시간 걸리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 단어 예문도 이렇게 적었어요. 그래가지고 단어랑 익숙해지는데도 이 노트를 활용을 했었고, 이렇게 큰 노트는 이렇게 활용을 했었고, 이 작은 노트에서는 행정법 오엑스 아니면 기출 회독하면서 헷갈리는 부분들 그리고 중요한 부분들을 정리를 했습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만 보면 다른 노트랑 다를 게 없지만 이렇게 속지를 탈부착할 수 있는 게 이 노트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처음부터 뭐 여기에서 뭐 이만큼은 영어, 이만큼은 교육학 이런 식으로 구획을 나누지 않고 유동적으로 몇 장 모자라면 뒤에서 빈 속지 뜯어와서 사용할 수 있고 그런 게 너무 유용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스프링 노트는 이렇게 필기를 하다 보면은 이 속, 여기 스프링 부분에 손이 닿아가지고 불편하고 글씨가 잘 써지지 않잖아요. 그때 이렇게 떼어내서 여기로 이렇게 필기를 하고 완성해서 다시 끼우고 그러는 게 아주 편했습니다. 두 번째로 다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사탕수수로 만든 에이포 용지인데요. 공부하면서 프린트할 일이 꽤 있잖아요. 저는 영어 하프는 프린트해서 풀었기 때문에 하프 프린트할 때나 특강 자료들 다운받을 때, 보충 자료 다운받을 때 그럴 때 프린트를 사용하는 경우가 꽤 있었는데요. 평소에 제가 좀 친환경 제품들을 쓰려고 노력해서 휴지는 대나무 휴지, 비닐봉지는 생분해 봉투 이런 거를 쓰고 카페 갈 때도 텀블러를 사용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어, 그래서 이 에이포 용지를 찾아보다가 우연히 알게 됐는데 사탕수수 에이포 용지도 친환경 제품이더라고요. 사탕수수는 금방금방 자라가지고 나무로 종이를 만드는 것보다 환경 파괴가 덜하고 또 일부러 베지 않고 버려지는 걸로 종이를 만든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분해도 쉽다고 해서 어, 진짜 친환경적인데? 하고 구매했는데 색도 약간 앤틱한 느낌에 어, 무엇보다 눈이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탕수수 종이에 익숙해졌다가 그냥 오랜만에 일반적인 흰 에이포 용지를 보면 눈이 되게 쨍한 느낌이 들었어요. 응시표는 이 종이에 뽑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흰 종이에 뽑아봤는데 그거 뽑을 때 보니까 눈이 되게 피로한 느낌이 들긴 했거든요. 어쨌든 환경오염도 줄이고 눈의 피로도도 줄여주는 이 제품이 제 두 번째 아이템이었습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 이 귀마개예요. 제가 집 공부를 하다 보니까 가족들 손님이 집에 오실 때나 뭐 티비 소리가 커서 거슬릴 때 이 귀마개를 이용했어요. 어, 몇 년 전에 처음 귀마개를 써봤는데 그때는 다 모든 소리가 차단되니까 되게 졸렸거든요. 그리고 아무 소리도 안 들리니까 좀 인, 인위적인 느낌? 부자연스러운 느낌도 들고 그래서 꺼려져서 안 쓰다가 공시 준비하고 집에서 공부하면서부터 쓰기 시작했는데 진짜 너무너무 잘 썼습니다. 저는 시험장에서도 사용했거든요. 어, 그래서 노이즈 캔슬링 되는 이어폰 쓰시는 분들 많잖아요. 어, 근데 귀마개는 익숙해지면 시험장 안에서도 시험 보면서 쓸 수 있거든요. 이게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문구용품은 대한문구에서 주로 사가지고 이 귀마개도 거기서 샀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주기적으로 갈아주면 위생적으로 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렇게 구겨가지고 귀 속에 탁 그 귀 속 벽에 닿는 느낌이 들 때까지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손을 떼면은 이렇게 점점 부풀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귓구멍을 딱 막아가지고 소음을 차단해줍니다. 바로 옆에서 대화하는 소리까지 완전히 방음은 안 되는데 그래도 방에서 공부할 때 문을 닫아두고 귀마개를 쓰면 거실에서 나는 소리는 잘 안 들리더라고요. 타공할 때도 주변 대화가 귀에 들려가지고 집중 안 될 때 있잖아요. 그럴 때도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쓰면서 느낀 거는 겨울이나 에어컨 틀었을 때는 귀마개 또 수축해가지고 딱딱하고, 여름에는 지금같이 더울 때는 습해서 엄청 물렁거리거든요. 근데 이 귀마개가 딱딱해야지 이렇게 뭉쳤을 때 모양이 딱 유지가 돼가지고 귀에 쏙 넣기가 좋아요. 지금처럼 습할 때는 금방 펴져서 어, 별로 귀 속에서 잘 고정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지방직 다가올 때는 새 거를 써봤는데 그래도 잘 안 뭉쳐졌거든요. 그래서 저만의 방법인데 이거를 지퍼백에 싸서 냉장고에 잠깐 넣어둬요. 그러면은 잠깐만 넣어둬도 잠깐 한 1시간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딱딱해져가지고 안 넣어놨을 때보다 훨씬 사용하기가 편했습니다. 이거 진짜 저의 생활 꿀팁이니까 어, 스카에서도 뭐 소음 때문에 집중 안 되시는 분들, 집공 때 이 집에서 나는 생활 소음 때문에 집중 안 되시는 분들에게 이 냉장고에 넣어놔서 수축시키는 방법 굉장히 강추드립니다. 네 번째 아이템은 이거 자외선이랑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이에요. 어, 이거는 꼭 시험이랑 관계없이 평소에도 쓰고 생활하는 게 좋은데, 저는 대학생 때 라섹을 했거든요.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안경을 썼는데 안경 쓴 상태가 너무 익숙해가지고 십수년 만에 안경을 벗고 생활하려니까 너무 어색하고 오히려 안경 쓴 게 되게 낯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알 없는 거라도 사야겠다 싶어서 찾아보다가 이 블루 라이트랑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안경을 알게 됐는데요. 어, 시력 좋으신 분들은 그냥 렌즈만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으로 구입하실 수도 있고, 안경 원래 쓰시던 분들도 도수, 없, 도수 있는 안경 맞출 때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을 같이 넣을 수 있습니다. 딱 쓰면은 아, 뭐가 특별히 달라졌나 싶은데 확실히 쓰다가 벗게 되면 되게 쨍하고 아, 이 안경이 진짜 내 눈을 보호해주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특히 컴퓨터나 스마트폰 많이 보고 책 많이 봐서 눈에 피로도가 많이 쌓이는 우리 공시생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꾸준히 사용할 예정이에요. 다음 아이템은 발판인데요. 제가 다리를 꿨다가 막 앞바다리 했다가 한쪽 다리만 세우고 앉았다가 이런 식으로 척추에 안 좋은 자세로 계속 공부해가지고 발판이라도 있으면 발을 딱 올려두고 바른 자세로 공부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어가지고 샀었어요. 그런데 그래도 자세는 좋아지진 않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아까 안경처럼 이제는 있다 없으면은 허전한 느낌? 저한테만 그럴 수도 있는데 발을 올려놓으면은 딱 안정감이 들고 아, 이제 진짜 공부하기 위한 준비가 됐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동생이 다리 운동한다고 올라가가지고 까불다가 <laughs> 그 위에서 부서졌거든요, 이 발판이. 근데 되게 가장 윗 프레임이 부서져가지고 어, 딱히 불편한 점은 없어서 그냥 사용했습니다.
어, 출근하게 되면은 제 자리에도 장만해두고 싶은 아이템이에요. 발에 직접 닿는 물건이니까 주기적으로 알코올 티슈로 닦아서 청결을 유지해줬습니다. 여섯 번째 아이템은 이런 바구니거든요. 저는 이거를 책꽂이로 사용했어요. 이렇게 하늘색 벽지 방에서 쓰던 흰 책상이 있거든요. 그거는 책장이랑 같이 구성된 제품이 아니어가지고 따로 책꽂이가 필요했는데, 뭐 공부하다 보면은 뭐 기출 보면서도 기본서도 봐야 되고 모의고사 풀다가도 뭐 요약집 꺼내보고 해야 되니까 뭐 이렇게 여러 교재를 동시에 봐야 될 일이 많잖아요. 그때마다 책장에 꽂아놨던 책을 꺼내오는 것도 일이어가지고 저는 이 바구니를 보조 책꽂이로 활용을 했습니다. 저는 이거 다 다이소에서 샀는데 어, 교재가 들어갈 만한 폭이 되는 제품이면 다 비슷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퀴 달린 트롤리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보는 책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가지고 이 바구니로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교육학은 두꺼운 기출보다는 모의고사 교재를 제가 많이 봤고 다른 과목도 기, 기본서는 나중에는 잘 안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두껍고 잘 안 보는 책이나 기본서는 어, 집에 원래 있던 책꽂이에 꽂아두고 이 바구니를 보조 책꽂이로 사용하면서 책상 옆에 두고 사용했습니다. 제 영상에서 주로 나왔던 문법 삼백제나 교육학 모의고사, 독행필, 한국사 판서노트 이런 거 다 여기에 넣어놓고 바로바로 손을 뻗어서 옆에서 꺼내봤어요. 근데 너무 무겁게 채운 상태로 되면 바닥이 혹시 뜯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뭐 그런 부분은 주의해서 사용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 아이템은 이 핸드크림입니다. 손 씻고 핸드크림 바르시는 분들 많은데 저도 그런 사람이거든요. 저는 특히 집 말고 밖에서 손 씻으면 되게 건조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꼭 핸드크림을 가지고 다니면서 바르는 편이에요. 근데 핸드크림도 종류가 여러 개여가지고 뭐 수분 위주인 것도 있고 유분 위주인 것도 있고 그런데 뭐 수분 위주인 건 금방 날아가고 유분 위주인 건 너무 미끌거리고 그래가지고 이 중간 딱 밸런스를 적절히 맞추는 핸드크림을 제가 한창 찾아서 헤맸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딱 그 적절한 수준을 맞춰주고 심지어 가격도 진짜 저렴해요. 약국에서 파는 제품인데 저는 이천 원 주고 샀어요. 이름이 고운손 핸드크림인데 고운발 풋크림 회사에서 만든 거라고 한 것 같더라고요. 엄마가 처음에 약국에서 계산하다가 계산대 근처에 진열돼 있는 거를 보고 한번 그냥 우연히 사와가지고 저도 써봤는데 그 후에 저희 모녀의 꾸준템이 되고 있습니다. 향기도 진하지 않고 이렇게 내추럴한 그런 자연의 향기여가지고 냄새도 거부감 없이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아이템은 알코올 스왑이에요. 이거는 아마 삼백 매에 칠천구백 원인가? 그래서 개수로 따지면은 하나에 이십 원 조금 넘는 제품인데 이것저것 유용하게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필기구 소독할 때, 뭐 휴대폰 소독할 때, 책상 닦을 때, 강아지 용품 소독할 때도 뭐 다양한 곳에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공부할 때 날이 더워지니까 손에 땀나도, 아, 땀이 나가지고 펜을 이렇게 잡고 있으면 손이 되게 답답하고 막 펜이 막 이런 데가 끈적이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럴 때 이걸로 슥슥 닦아주면은 이 펜대도 되게 뽀득뽀득해져가지고 쾌적하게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원래는 처음에 휴대폰 닦을 때 쓰려, 쓰려고 샀던 건데 공부하면서 필기구 소독할 때 써보니까 되게 위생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돼가지고 꾸준히 사용했습니다. 가격도 부담 없는 금액이어가지고 아주 추천합니다. 아홉 번째는 어, 이거는 아이템은 아닌데 제가 공부할 때 자주 틀어놨던 영상인데요. 저는 뭐 피아노 연주 같은 거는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빗소리나 장작하는 소리 영상 틀어놓고 공부했었는데 이거는 악기 연주 음악이 깔리긴 하는데 그래도 집중이 꽤 잘 돼서 자주 틀어놨어요. 다른 지역 영상들도 있던데 저는 주로 경복궁 거를 많이 봤고 날씨 바뀌는 거 보는 것 재미도 있었고 교통 상황 보면서 잠깐 딴 생각도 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사 공부하면서 뭐 임진왜란 때 경복궁 불탄 거, 흥선대원군이 재건한 거 이런 거 공부하면서 이 영상 틀어놓으면 또 느낌이 색다르더라고요. 네, 이제부터는 필기구를 소개해드릴게요. 어, 진짜 제 공부 타임랩스에 항상 나오던 필기구들인데 이 공시 생활에서 어, 제 공시 생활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했던 필기구가 바로 이 기와펜들입니다. 어, 제 수험생활 빼기 기와펜은 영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저는 진짜 기와펜을 많이 쓰고 또 잘 썼는데요. 이 리필심을 펜 본체에 끼워서 사용할 수 있어요. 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그냥 다이소 리필심을 사서 썼거든요. 천 원에 심 열 개랑 어, 비어있는 펜 그 몸통이 들어있는데 진짜 가성비 최고인 것 같아요. 저는 그 같이 들어있는 펜 본체는 좀 멋이 없어가지고 이 말랑거리는 펜들에 끼워서 썼는데 제가 주로 쓴 거는 이 공룡펜, 강아지 펜, 발바닥 펜이에요. 이거는 인터넷에서 샀고 어, 강아지 펜은 다이소에서. 근데 다이소에서도 이 공룡펜을 팔던데 생긴 거는 같은데 이 밀도가 되게 다르거든요. 이거 강아지 펜은 좀 딱딱한 뭐 이렇게 꾹 수축이 돼 있는 느낌? 근데 이 공룡펜은 되게 말랑거리고 엄청 이렇게 되게 성긴 느낌이라 그래야 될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 그리고, 그리고 이 발바닥 펜은 아트박스에서 샀는데 어, 다 리필심을 그대로 끼우기에는 이 리필심 길이가 이 펜보다 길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잘라서 사용했는데 뭐 길이를 세밀하게 맞출 필요는 없고 이 앞에 이 공간에 리필심이 이렇게 딱 걸리면 되니까 이 길이보다만 짧게 여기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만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 동그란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게 여기에 딱 걸리거든요. 음, 잘 보이시나? 네, 이렇게 딱 걸릴 정도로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 짧은 거는 상관없고 길지만 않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커터칼로도 어, 쉽게 잘리고 가끔 이 기아펜이 불량이 있을 때도 있거든요. 근데 그래도 워낙 저렴하니까 별 불만 없이 잘 썼어요. 다이소 거 말고는 대한문구 거 써봤는데 대한문구는 상대적으로 다이소 거에 비해서 좀 연하고 금방 증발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쭉 다이소 거 썼고 정확하진 않은데 기아펜 세트 이거 네다섯 번 이상은 산 것 같아요. 막 밑줄 긋고 동그라미 치면서 복습하고 뭐 논리 풀 때, 논리 풀 때 진짜 좋았어요. 그 공책에 이렇게 계속 풀면서 어, 자국 남지 않게 쓰면은 또 되게 여러 번 다시 풀 수 있어서 유용했고, 또 기아펜이 다 날아가고 나면은 그 흔적, 색은 없어도 흔적들이 조금 남거든요. 그래서 조금 꾸깃꾸깃한 그런 얼룩덜룩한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저는 그러면은 좀 열심히 공부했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필기구는 독도 지우개랑 독도 샤프예요. 이것도 대한문구에서 산 건데 제가 역사를 전공한 사람으로서 꾸준히 국산 제품들 위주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어, 이거는 모닝글로리에서 만든 건데 독도 지우개는 수익금 일부를 독도 수호기금으로 기부한다고 해요. 많이 쓰시는 아임지우개, 아임지우개 파란색이랑 사용감이 저는 되게 유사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커버가 금방 해져가지고 제가 따로 이렇게 커버를 만들어서 씌워줬습니다. 어, 아임 지우개랑 비교했을 때 장점은 가격이 정말 싸요. 대한문구에서는 작은 거 삼백이십 원, 중간 거 사백육십 원, 큰 거는 육백오십 원에 판매 중인데 이게 아마 중간 사이즈였던 것 같아요. 깔끔하게 잘 지워지고 몸통도 되게 튼튼해서 아주 강추템입니다. 그리고 이 독도 샤프는 대한문구에서 팔진 않고 저는 그냥 오프라인 모닝글로리에서 구입했어요. 어, 그립감도 좋고, 어, 심도 고정이 잘 돼요. 특별히 막 진짜 엄청 좋거나 그런 건 아닌데 디자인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흰색, 민트색으로 이렇게 되게 깔끔하고 눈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말하다 보니까 제가 되게 눈이 편한 걸 추구하는 것 같아요. 독도지우개랑 독도샤프랑 같이 쓰면서 한국사 공부하면 되게 애국심 차오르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가 뭐 안용복이 된 것 같은 느낌? 그 다음 필기구는 삼색펜인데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펜이에요. 어, 근데 지금 어디 갔는지 몰라가지고 제가 쓰던 거는 어, 지금 보이지가 않거든요. 어, 어디 간 거지? 어쨌든 이미지로 띄워놓겠습니다. 이것도 대한문구에서 샀는데 동아 디쓰리 이십 하이브리드 영 점 삼팔 펜인데 대한문구에서 천이백 원에 구입했어요. 리필심은 동아 크로닉스 삼색 펜이랑 같이 쓸 수 있는데 저는 그립감이랑 디자인이 이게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걸로 골랐습니다. 기본 강의 들으면서 뭐 개념 정리할 때나 보충 내용 받아 적을 때, 중요한 내용 따로 정리할 때, 이럴 때 필기를 좀 많이 해야 될 때는 대부분 이거를 썼어요. 펜 굵기도 영 점 삼팔이어가지고 얇아서 지저분해 보이지 않고 깔끔히 정리돼서 너무 좋았고, 이것도 디자인이 <laughs> 되게 제 스타일이었어요. 제가 은근히 회색을 좋아해서 형광펜도 회색만 썼거든요. 그리고 이 같은 라인에 영 점 오 굵기의 펜도 있는데 거기에는 본품에 회색이 없어가지고 저한테는 이, 어, 그 라인에서는 흰색이 가장 예뻐서 어, 영 점 오 굵기 펜은 흰색을 썼고, 어, 근데 영 점 오 굵기 펜을 자주 쓰진 않아서 영 점 삼팔 회색 본품 펜에 영 점 삼팔 리필심을 계속 사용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거에 이어서 이거는 엘라스토머 형광펜인데요. 이것도 대한문구 홈페이지에 그 팝업창에 뜬 거 보고 구입했었는데 한 자루에 삼백 원밖에 안 해요. 원래는 제가 동아 네오라인이라는 형광펜 회색을 썼었는데 그거는 펜 몸통이 굵어서 필통에 휴대하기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이 엘라스토머 회색 궁금해가지고 사서 써봤는데 펜심이 되게 이렇게 쫀득쫀득한, 잘 안 보이네? 쫀득쫀득한 느낌이어서 기분이 좋고 굵기도 네오라인보다 조금 더 얇아서 제 취향에는 더 맞았어요. 색도 네오라인보다 조금 더 연한 것 같아요. 네오라인도 너무 잘 썼었는데 올해 시험은 다 이 엘라스토머로 공부했습니다. 왕창 쟁여놔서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컴싸인데 저는 처음에 공시 어, 이것저것 알아볼 때 이 컴싸에 대해서 알게 됐거든요. 마킹 시간을 단축해주는 컴싸인데 이렇게 끝부분이 동그랗게 돼 있어서 일반적인 컴싸보다 마킹 시간이 확실히 덜 걸려요. 이렇게 이렇게 살짝 해도 좀 금방 원이 채워지는 느낌이어서 일반적인 컴싸보다 훨씬 빨리 마킹을 완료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올해 시험은 다 이거를 사용해서 봤었는데 체감상 이전보다 마킹에 조금 시간을 덜 쏟은 것 같아요. 공단기 유튜브에서 아마 제가 봤던 것 같은데 어, 이 원터치 컴퓨터 펜이거든요, 이름이. 그래서 원터치 컴싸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은 그냥 일반 컴싸처럼 돼 있어서 평소에도 필기하실 때 컴싸 쓰시는 분들 계시면 어, 이거 사서 이쪽은 마킹할 때 쓰고 이쪽은 필기할 때 쓰고 어, 이러면 되실 것 같아요. 저는 노량진의 모닝글로리에서 샀었는데 가격이 확실하게는 기억 안 나는데 천 원 이하였던 것 같거든요. 대한문구에서는 삼백육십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이 플래그 포스트잇인데요. 저는 이거를 어, 보통 쓰시는 방법인 뭐 다시 봐야 할 부분이나 중요한 부분을 기억할 때 어, 사용하지 않고 단원을 나누는 데 사용했어요. 교육학을 어, 단원 나눌 때 사용했었는데 교육학은 한 과목이지만 뭐 안에 교육사, 철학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교육 연구까지 어, 굉장히 많은 단원이 있거든요. 그래서 궁금한 부분을 찾아보고자 할 때 색이랑 단원을 정해두고 그 단원에 해당하는 색 부분을 펼쳐서 찾아보면 시간도 훨씬 줄일 수 있습니다. 어, 무슨 말인지는 조금 이따가 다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저만의 꿀팁은 이거를 붙일 때 이렇게, 이거 두 장이, 여러 장이 떨어졌어. 어, 보통 붙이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붙이지 않고, 이렇게 붙이지 않고 가장 안쪽으로 당겨서 한 이 정도로 책 표지 바깥으로 이 정도로 튀어나올 정도로 붙이면 어, 저는 훨씬 사용하기가 좋았거든요. 밖으로 다 빼면은 뭐 가방에 넣거나 책꽂이에 꽂거나 하면서 구겨지고 접혀서 모양이 안 예뻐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바짝 당겨서 부착해두면 깔끔하게 이 색만 보고 원하는 부분을 펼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어, 저는 교육학, 이게 지금 표지를 없애서 그런데 그 변민재쌤 강의 핵인싸 교재거든요. 이거 핵인싸 교재랑 그 이경범쌤 필기노트는 이미 지금 처분을 했는데 어, 그 필기노트랑 핵인싸 교재를 방금 말씀드린 방법을 사용해서 단원을 구분했어요. 여기 이렇게 어, 색을 정해서 단원을 표시를 해놓았는데 교육사 철학은 빨간색, 이거 교육사회가 주황색, 교육과정이 노란색, 교육공학이랑 행정은 초록색, 교수학습은 하늘색, 교육평가는 파란색, 교육연구는 보라색, 그리고 교육심리는 분홍색, 그리고 생활지도는 연두색 이렇게 정했습니다.
어, 저는 처음부터 약간 이 색깔이랑 어, 과목 느낌이랑 되게 매치가 잘 돼서 제가 어, 어울리는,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것끼리 매치를 해서 무리 없이 사용했는데, 어, 색 구분이 힘들거나 뭐 색이 하나만 있거나 그러시는 분들은 이렇게 끄트머리에 조그맣게 과목명을 뭐 여기 교육, 심리 이런 식으로 적어서 표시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별거 아닌데, 진짜 진짜 별거 아닌데 저는 되게 유용하게 쓴 방법이 있어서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어, 이렇게 뭐 두꺼운 채에 이거 스프링 없는 것도 그렇고 있는 것도 그렇고 어, 처음 이렇게 첫 장을 펼쳤을 때 뭐 초반 부분을 공부할 때는 이렇게 끝부분에 이렇게 필기를 하기가 이게 여기가 높아가지고 불편하잖아요. 뭐 이 스프링 같은 거는 이렇게 뒤로 넘기면서 높이를 조절해서 풀 수도 있겠지만, 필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스프링 지봉을 안 한 책 끝부분에 필기를 하다가 이 공간을 활용하고 싶을 때 약간 불편할 때, 저는 원래 이, 어, 높이가 비슷한 책을 이렇게 나란히 놓고 여기에 팔을 받쳐서 이렇게 필기를 완성을 했거든요. 근데 공부하다가 진짜 문득 딱 발견한 게 이 종이를 이렇게 <laughs> 옆으로 좀 밀어서 이렇게 필기를 하면은 어, 다른 책 필요 없이 간편하게 필기를 완성할 수 있더라고요. 진짜 별거 아니고 엥? 이걸 지금 꿀팁이라고 말하는 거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진짜 초간단 방법이지만 엄청 깜짝 놀랐던 거여가지고 여러분들께도 한번 공유를 해봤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공시 생활에 어, 유용한 아이템 한 열다섯 가지 정도 소개드려봤는데 여러분들께도 꿀템이 될 만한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저는 너무 잘 썼던 그런 아이템들이라 여러분들께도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소개해봤습니다. 어, 이제 구월이 됐는데 아직 많이 덥거든요. 어, 열사병, 냉방병 조심하시고 공부하시는 분들 덥지만 어, 힘내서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만 영상 어, 마쳐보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도 조만간 만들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만나요. 안녕. 안녕.